안녕하세요. 김선생입니다. 오늘은 봄 다이어트, 다이어트 꿀팁에 대한 영상입니다. 무엇을 먹어도 입맛이 좋은 계절 봄입니다. 그로 인한 비만과 피하지방도 함께 생기는 좋은 계절입니다. 점점 따뜻하다 못해 더워져 옷은 점점 얇아지는데 신체는 점점 더 두꺼워집니다. 무작정 굶는 다이어트는 옛말입니다. 몸에 무리가 가지 않는 선에서 건강한 방법으로 본인에게 맞는 다이어트 방법을 찾아보세요. 적게 먹고 많이 움직이라는 말은 이제 그만입니다. 자극적인 음식보다는 계절 채소, 과일, 건강한 다이어트 식품으로 식단은 물론 운동까지 게을리해서는 안 되는 것을 명심하면서 몸에 좋은 저칼로리 다이어트 음식을 알아보겠습니다. 간식을 끊을 수 없다면 건강하게. 다이어트 중 가장 힘든 것은 그동안 꾸준히 먹어왔던 간식을 끊는 것입니다. 직장인 다이어터라면 업무 스트레스로 인해 사무실에 앉아서 과자, 초콜릿 등 주전부리를 먹는 게 습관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고열량 간식을 끊고 몸에 좋은 대체 간식을 찾아보세요. 일명 마이너스 칼로리라 불리는 다양한 대체 식품으로 공복 시간을 줄여 식욕을 줄이고 포만감을 채우세요. 다이어트 중 간식 섭취는 꾸준한 다이어트로 이어나갈 수 있게 하는 촉매제입니다. 다이어트 중에는 간식 금지보다는 몸에 좋은 간식 섭취가 좋은 방법입니다. 식전 토마토 간식 챙기기. 토마토는 100지당 14칼로리의 저칼로리 식품입니다. 수분과 식이섬유가 풍부해 다이어트 중 변비를 예방하고 포만감을 주어 식사량 조절에 좋습니다. 체내 나트륨 배출에도 효과가 좋기 때문에 부종이 심한 다이어터라면 필히 챙겨 드세요. 생활 속 틈새 운동. 다이어트 중 식단 조절만큼 중요한 것은 규칙적인 운동, 따로 운동할 시간을 내지 못하는 직장인이라면 실천하기 가장 어려운 것 중 하나인데요. 아침부터 저녁까지 회사에서 업무를 하다가 녹초가 된 몸을 이끌고 운동을 하러 가는 것은 여간 힘든 일이 아닙니다. 직장인의 경우 출퇴근 시 점심시간 계단 오르기나 대중교통 이용 시 한 정거장 미리 내리기 등의 일상적인 운동이 좋습니다. 조금 더 자세한 운동 방법은 유튜브를 검색하여 참고하면 좋을 듯 합니다. 단백질이 풍부한 식사하기. 한국인은 탄수화물의 민족이라는 이야기가 있을 정도로 우리의 식탁은 쌀, 밀가루를 비롯한 백색 탄수화물 비율이 큽니다. 한번 중독되면 끊기 힘든 쌀, 빵, 쿠키 등에는 모두 흡수가 빠른 정제 탄수화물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탄수화물 함량을 줄이고 단백질 함량을 높인 식단 구성으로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해보세요.
대표적인 단백질 식품인 닭가슴살을 적극 활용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먹는 것에 그리고 일상생활에서 부담 없이 실천할 수 있는 다이어트를 실천하시길 바랍니다. 28세 이후부터 사람은 늙기 시작합니다. 오래 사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오래 사는 삶, 건강한 삶이 되어야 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보다 유익한 정보로 뵙겠습니다.